언젠가 난 할머니에게 할머니는 언제 인생이 바뀐 것 같냐고 물어본 적이 있다. 그럼 우리 할머니는 기다렸다는 듯이 돌아가신 할아버지 욕만 한 시간을 하더니
너 따라서 갔던 여행.
이라고 말한다. 할머니는 계모임만 4개다. 계절마다 관광버스를 타고 돌아다녔으면서 나 따라온 여행은 뭐가 달랐던 거냐고 물었다.
그 여행이 뭐가 달랐냐고? 천천히 걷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오늘 저녁밥 걱정 안 해도 되고 딱 내 생각만 하게 되더라. 여보시오. 나 집안 질거 쉬고 있은 게 연락하지 마라잉. 평생 살면서 한 달도 안 쉬냐? 나 좀 질게 쉬게 좀 생각시키지 말고 좀 전화하지 말고 좀 놔둬라잉. 전화 끊어야? 미쳤어. 아이고 날라가려면 날라가 버려라. 네 가고 싶은 데로 가거라. 모자도 네 인생에 네 인생 따라가거라. 유라 내 모자 좀 줬나? 이러고 따면 하루 일당 얼마 줘요?
10만 원,
3만 원이요?
7만 원, 7만 원, 7.
10만 원이요? 10만 원? 7만 원이요?
예.
옛날 내 인생을 떠오르면 밥 냄새밖에 안 난다. 밥 세 끼니 하고 나면 하루 가고 밥 세 끼니 하고 나면 하루 가고. 그래갖고 보니까 인생이 70 평생을 그렇게 살았구먼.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에 이제 제주도로 귤 따러 왔어. 반찬 걱정 안 하고 세상 좋네. 인생 이렇게 귤 마냥으로 간다면 얼마나 좋겠어요. 심어 신대로 닮은 달대로. 귤 쓰면 돼 귤 나고 콩 쓰면 돼 콩 나고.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. 어? 제일로 좋은 게 뭔 줄 알아요? 보상이요, 보상. 귤 따신 게 먹어야 돼요. 아, 큰 걸로 먹을래요. 이거 잘 자라니까 이거 큰 걸로. 내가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나한테 보상을 해줘야 돼. 내가 살아보니까 인생 살아보니까 그러더라고요. 귤 따신 게 내가 먹어야지. 누가 보상해, 누가 먹으라 할 줄 알아? 내가 알아서 먹어야 돼. 얼마나 시끄러워. 이건 병신이야. 아이고 시끄러워. 아이고. 아, 이 숙성 안 되어서 그러신가? 숙성이 안 돼갖고? 인생은 숙성이 되어야 되는데. 아이고 시끄러워.
수제비야 수제비야 맛있어져라. 맛있게 되라. 이거 먹고 드라마도 보고 친구들하고도 전화 한 통 때리고 김장했냐고 물어도 보고 해야 쓰겠다. 이렇게 놀아도 하루가 부족한데 빡빡한데 옛날에는 어찌고 일만 그렇게 하루 점들하겠을까? 지금 생각하면 참 미련스럽게 했어. 이거 해먹을 시간도 없어갖고. 반죽이 이만큼 남았거든요. 아무래도 많이 남아서 갖고 놀러요. 작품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이 작품 이름은 호떡이 호떡. 수제비도 되었다가 호떡 됐다가 수제비도 되었다가 호떡 됐다가. 말도 안 된다고요? 왜 말이 안 돼요? 내 맘이요.
And I love to play this games.
그러니까 너무 뜨거운 거 이빨이 다 속아버려요. 이빨 더 아프기 전에 맛있는 거 많이 먹었었다. 안 뜨거웠는데 뜨거운 거 들어간 거 가지고 환장하겠네.
Do it all again. I'll be counting out to 10, thinking that I cannot see you. Look at the rain, that's so enticing.
너희들 다 열심히 살았으니까 그러면 딱 한 달만 쉬면 안 될까?
I wish I knew the road to you. I don't care how far.
아 잠깐 끄지 마야, 끄지 마. 깜짝 놀리는 소식 알려줄게. 우리 팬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준비했다. 제주맥주에서 뽑는 팀이 있고 박막례 팬 따로. 야, 제주맥주가 통 크다. 그 팬은 내가 뽑는 거야. 나 부담스러워서 어떻게 하나? 다 보내고 싶었는데 우리 팬들 다 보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냐? 일단은 근데 너희들이 제주맥주에다 신청을 해. 그 다음에 또 박막례 팬에다가 또 신청하고. 그럼 너희들 두 번 하잖아. 박막례 팬들한테만 비밀이다, 비밀. 팬들은 이쪽으로 따로 신청해. 너희들 두 번 신청하는 거야. 알았지? 지금 신청해라.
How far I won't stop trying. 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. I wish.